세이렌 출격합니다. 모두 준비!
공격 준비 완료.
그럼요.
명령 접수했어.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시작하죠. 주포.
가자, 타이탄! 명령 접수했어.
공격 준비 완료.
포각 계산 끝났지 말입니다. 레프리콘 합류합니다.
명령 접수했어.
그럼요.
공격 준비 완료.
가자, 타이탄!
시작하죠. 주포.
명령 접수했어.
공격 준비 완료.
포각 계산 끝났지 말입니다.
완료. 명령 접수했어.
그럼요. 네, 사령관님. 그럼요.
공격 준비 완료.
가자, 타이탄!
시작하죠. 주포.
명령 접수했어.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포각 계산 끝났지 말입니다.
가자, 타이탄!
아틸러리 모드 발사.
명령 접수했어.
공격 준비 완료.
가자, 타이탄!
공격 준비 완료.
그럼요.
명령 접수했어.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소각 계산 끝났지
공격 준비 완료.
완료.
말입니다.
명령 접수했어.
그럼요.
공격 준비 완료.
가자, 타이탄!
시작하죠. 주폭.
명령 접수했어. 타이탄 준비 중. 명령 접수했어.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소각 계산 끝났지 말입니다.
가자, 타이탄!
아틸러리 모드 발사.
명령 접수했어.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그럼요. 네, 사령관님. 그럼요.